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 달 초 국내에 출시되었다고는 믿기 힘든 전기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프 어벤져 EV이고요. 사실 요즘 EV3 관련해서 여전히 ICCU가 터지고 있고 OTA 업데이트를 받다가 먹통이 되어서 사업소에 입고되는 증상과 같은 제보가 들어와도 전기차에 관한 안 좋은 소식은 당분간 전해드리지 않으려고 하고 있죠. 이유는 벤츠 화재 이후 전기차판 분위기가 너무 안 좋기 때문이고요. 그런데 지프 어벤져 EV는 그 선을 넘어버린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지프 어벤져 EV의 유로 NCAP, 즉 충돌 안전성 테스트가 있었는데요. 이 지프 어벤져 EV는 261점을 받으면서 충격적이게도 별 3개를 획득했습니다. 그동안 별 3개를 받은 전기차는 본 적이 없었는데요. 참고로 중국의 준중형 전기차인 BYD 아토3도 323점을 받으면서 별 5개를 획득했습니다. 자, 그럼 이 지프 어벤져 EV의 다른 경쟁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격을 보시면 5,290만원입니다. 일단 가격은 테슬라 모델 Y RWD와 비슷한데요. 사이즈를 보면 B segment 차량입니다. 전장이 4084mm, 전폭이 1776mm, 전고는 1528mm, 휠베이스는 2560mm고요. 이 크기는 현대의 코나 EV보다도 작다고 보시면 되고 원산지는 스텔란티스 폴란드 공장입니다. 배터리는 CATL의 54kWh급 NCM 배터리가 탑재되고요. 출력은 154마력, 토크는 26.5kgfm입니다. 400V 시스템을 사용하고요. 자, 정리해보면 코나 EV보다 작은데 54kWh급의 작은 CATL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고 출력과 주행거리에서도 메리트가 없는데 유로 NCAP 테스트에서 역대급 기록인 별 3개를 기록했습니다. 같은 가격인 테슬라 모델 Y RWD와 비교를 한다면 어느 하나 뛰어난 부분이 없죠. 참고로 모델 Y의 유로 NCAP 테스트 결과는 별 5개 364점으로 full size급 SUV인 기아 EV9보다 훨씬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그동안 몇 분께서 이 어벤져 EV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요. 저는 추천드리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출시되어서 아직 판매량 집계도 되지 않은 상황이지만 만약에 이 어벤져 EV가 잘 안 팔린다면 그건 chasm이 아니라 현재 전기차 시장 트렌드를 전혀 읽지 못한 상품성과 낮은 유로 NCAP 점수, 그럼에도 비싼 가격으로 출시된 이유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 누가 테슬라 모델 Y RWD를 두고 같은 가격인 지프 어벤져 EV를 살까요? 어벤져 EV는 안타깝지만 코나 EV나 EV3 가격에 내놔도 국내에서 팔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내년쯤 1,000만원 이상의 프로모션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도 예상을 해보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차쌈TV 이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